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이것을 하게 되면 허리도 강화되고요. 그리고 간편하게 하는 운동이 매일매일 해야 돼요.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일 하는 습관입니다. 자, 여러분 따라하세요. 이것을 하게 되면 허리도 강화되고요. 그리고 간편하게 하는 운동이 매일매일 해야 돼요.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일 하는 습관. 오케이? 너무 무리하게 하게 되면 근육이 파열됩니다. 그러니까 꾸준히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따라하세요. 자, 양 다리를 벌리시고 이 무릎이 발끝을 나오면 안 됩니다. 자, 조금 더 앞으로 나오세요.
엉덩이 앞으로 더, 더, 더.
<laughs> 자, 손을 이렇게 팔짱을 끼시든지 앞으로 하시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면 됩니다.
펴든지.
자, 엉덩이는 최대한 뒤로 빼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대로 유지시켜도 됩니다. 처음에는 그대로 오래 있으려면 힘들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엉덩이 최대한 뒤로 빼면서 허리에 힘을 주시고 일어났다, 앉았다,
힘들어.
일어났다, 앉았다. <laughs> 무릎이 나가겠어요?
<laughs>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처음에는 다섯 개, 다섯 개만 일주일을 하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일주일 뒤에는 일곱 개로 양을 늘리세요. 그리고 또 일주일 뒤에 열 개로 양을 늘리시고요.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열다섯 개. 열다섯 개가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열다섯 개 해주세요.
삼 세트를 해야 돼.
네, 삼 세트가 좋은데 삼 세트 무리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삼 세트 하지 마세요. 저는 삼 세트 안 해요. <laughs> 네, 열다섯 개가 사실은 한 세트입니다.
세 개씩 삼 세트를 해야 돼.
손을 뻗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궁둥이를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유지시키는 것도, 어, 허리 강화 운동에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하시게 되면 이 무릎, 무릎이 나갈 수가 있어요.
무릎이 나가.
그래서 무릎 뼈에도 무리가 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양을 많이 하지 마세요.
무릎 관절에, 무릎 관절에
양보다 우리는 질로서 승부합니다. 자, 이 동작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동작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다리를 푸시고요.
화장 했는데 뭐 치워.
<laughs> 자, 양팔을 머리 위로 귀 옆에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쭉 뻗으세요. 그리고, 어, 이거 이렇게 들고 하시면 좀 힘들면 두 손을 잡으셔도 됩니다. 저는 항상 두 손을 잡습니다. 자, 발 뒤꿈치를 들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붙여도 되고 벌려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러고 있다가 제 엉덩이를 보시면 이러고 있다가 보이시나요? 엉덩이?
네, 케겔 운동입니다, 이거요.
엉덩이
그리고 뒤꿈치를 들어서 예, 내리, 내리 찍는 이 운동이 굉장히 전신 강화 운동.
참 높습니다.
온몸의 내장 구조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소화에도 좋고 쉬우면, 네, 시원해요.
시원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저는 샤워할 때 합니다. 저녁에. 샤워할 때.
섹시하겠어요.
네, 섹시하죠. 할딱 벗고 하니까. 고개 운동도 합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스무 개. 이쪽에 해가지고 한 가지는 제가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집에서 샤워할 때 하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샤워할 때 변기 위에 다리를 얹으세요. 예, 그러면 이 허벅지 강화에도 좋고 뒷발에도 궁둥이, 엉덩이 근육 전체적으로, 예, 여기 허리 운동에도 좋고요.
안 올리고 되고
다 좋습니다. 스트레칭.
발을 바꿉니다.
반대편 다리를 바꿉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온 몸이 다 스트레칭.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가, 세면대가 있어서 다리를 딱 얹습니다. 세면대, <laughs> 세면대 다리를 얹어서, 근데 지금 요즘엔 제가 이 운동을 잘 안 해서 여기가 좀 아픈데, 네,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갈 것 같은데.
<laughs> 세면대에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근데 원래 이게 다 엎어져야 되는데 제가 요즘 안 했더니 아파요. 이거 무리하게 하면 여기가 파열이 됩니다. 조심하세요. 양 다리가 무리하게. <laughs> 이 수건이 있습니다. 수건 스트레칭이라고요. 수건을 가지고 여러분, 예, 수건을 가지고, 예, 요렇게, 이렇게 허리를, 예, 예.
양손을 잡습니다. 옆구리를 늘려야 되겠네. 근데 고개는
그리고 수건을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천장을 봐야 돼요.
예, 고개는 천장을 보시면 좋아요.
아니, 그냥 옆, 옆으로 갈게요.
예, 옆으로 봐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서히 내려오세요.
아,
그러면서 시선은 정면을 보세요. 고개 숙이지 마시고, 그러면 등 근육이 강화되면서 등이 아주 시원해요.
웨이브 하세요, 웨이브.
돌려주세요. 웨이브 주세요. 그리고 반대편도 웨이브 주세요. 이러면 진짜 시원하지? 이것만 해도 아주 시원해요. 여러분 이것만 하면 한, 한 달만 하면 살 빠집니다. 백 퍼센트 살 빠집니다. 이건 제가 해본 거예요. <laughs> 해본 거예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리를 얹을 때, 이게 변기 위에 다리를 얹을 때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수건으로 이렇게 최대한 잡아당기면서, 어, 이것을, 어, 여러분 한 육 개월만 하시게 되면 굉장히 시원해지고, 예, 살도 또 빠져요. 어, 다, 다 알아들었습니까?
예, 원래 이제
<laughs> 이 속을 봐주세요. 내 얼굴이 나옵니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자, 끝! 이것만 하면 여러분, 어, 저처럼 삼십이, 이십사, 삼십사가 될 수 있어요.
날씨.